자, 이번에는 팔 재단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체크는 일단 팔과 몸판에 옆선이 맞아야지 예쁘기 때문에 어, 맞출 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 그러면, 이번에 저희가 만들 거는 나그랑이다 보니까 옆선을 맞추기가 조금 더 복잡하기는 한데요. 일단 기본적인 선 맞추는 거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일반 그 옷 만드실 때 티셔츠라든지 뭐 자켓 만드실 때 옆선을 어떻게 맞추냐고 하면, 저희가 이제 사실 어, 체크 코트라든지 체크 옷을 만들었을 때 몸과 어깨선에 있는 그 라인이 맞지 않았을 경우에는 참 체크는 어, 볼품이 좀 없죠. 입어도 예쁘지 않고. 그래서 가장 중요시하는 게 옆선, 팔 라인과 몸에 있는 그 선을 맞추는 건데, 어떻게 생각하면 되게 쉬운 게, 그 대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원단 소요량이 좀 있어요. 왜냐하면 그 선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남아있는 원단에다가 바로 재단을 할 수는 없고, 그 몸판을 재단했던 그 라인과 맞는 원단 쪽을 선택을 해서 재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원단이 버리는 공간이 되게 많아져요, 체크는. 그래서 지금 보시면 팔의 그 패턴을 지금 이렇게 놨잖아요. 저는 이게 라그랑 패턴 이제 맞춰서 제가 이제 일단 놓은 거긴 한데요. 일반 그냥 나그랑이 아닌 일반 팔과 몸의 패턴 그 체크 맞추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겨드랑이 선 끝선 지점이 지금 여기 이쪽 사선에 맞춰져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제 몸, 제가 이거는 나그랑이라 좀 설명을 해드리기는 하는데, 이제 보면 이제 이게 몸판의 겨드랑이 부분이 저희가 있을 거 아니에요. 먼저 재단을 하고 그 다음에 팔을 재단을 하니까. 그러면 몸판의 이쪽 겨드랑이 끝이 이 지금 사선 체크 부분에 이 지금 많이 이게 사선이 가 있는 브라운과 그 베이지의 사선이 그려져 있는 이 체크선의 겨드랑이 끝이 와 있잖아요. 그러면 이 팔, 팔을 재단할 때 끝도 어디에 와야 되냐면 이 라인과 똑같이 맞아줘야 돼요. 패턴을 놓으실 때. 그래서 이렇게 놓고, 지금은 이게 제가 나그랑이랑 맞춰놔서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맞춰서 그러는 건데, 이제 이렇게 놓고 이 패턴이 위로 올라가야 되겠죠. 그래서 팔이, 팔 이쪽 겨드랑이 끝과 내가 몸판에 앞쪽에 재단한 겨드랑이의 끝이 이 라인이 이렇게 맞아지게 재단을 하면 돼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대로 박음질을 옆선을 하면 팔과 옆선이 이렇게 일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체크 재단하실 때 이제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이번에는 이제 라그랑이다 보니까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니까 여기 겨드랑이 쪽은 안 맞아요, 잘. 그래서 가장 중요시 되는 부분은 어, 이 지금 앞판에 겉 재단해 놓은 거 겨드랑이 쪽 패턴을 놓으시면, 아니 원단을 놓으시면은 지금 이 팔과 어, 일치하는 그 이 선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이쪽 브라운색 진한 색깔 이렇게 놔보시면 일치하죠. 가로로 일치하진 않아요. 라그랑이다 보니까 제 그 코트를 한번 보시면 그게 체크 코트잖아요. 그 페리를 할 때 올려져 있는 사진 핑크색, 그것도 보시면 옆으로 이렇게 사선이 맞아지기 때문에 그거를 참고하시고, 이것도 몸판과 팔 쪽이 마주, 마주하게 되려면 이 끝에 선을 맞추시면 돼요. 이쪽 끝, 지금 밤색 진한 부분이 끝에 와 있잖아요. 이쪽 부분은 시접이고, 그러면 이 부분과 팔 쪽에 재단하는 이 재단의 원단이 이 색이 맞아져야 돼요. 체크가. 그래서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박으면 지금 이 부직포 안쪽에 이제 원단이 있다 보니까 안 보이지만 보시면 이렇게 맞아지겠죠. 두 개를 나중에 박으면, 그러면 위쪽에 박아, 보이는 사선이 이렇게 체크가 이렇게 맞아지는 거예요. 밑으로 가면 갈수록 안 맞아져요. 위에만 가장 중요한 부분만 맞추시면 돼요. 다 맞출 수는 없어요. 나그랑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거는 재단하실 때 팔, 팔끼리 이어붙이는 팔 위쪽에부터 맞춰서 이렇게 가상으로 이렇게 한번 대보세요. 그러면 조금 이해가 빨라요. 밑으로 갈수록은 안 맞아요. 다 맞지는 않아요. 가장 많이 보이는 위쪽 부분이 맞아져요. 제 코트를 보시면 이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 이 부분이 지금 맞아지고 밑에 쪽으로 내려갈수록은 안 맞아져요. 겨드랑이로 숨겨지니까 이쪽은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위쪽을만 맞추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팔은 어, 패턴을 어느 부위에다가 놓을지, 원단의 어느 부위에다 놓을지는 앞판 재단해 놓은 몸판을 들고 와서 이렇게 맞춰보고, 맞춰서 어느 부위에다가 패턴을 놔야 될지 패턴을 움직여 가면서 원단을 조금 넉넉하게 접어 놓으신 다음에 어디다가 맞출지 이렇게 맞춰 가면서 재단을 하시면 돼요. 패턴을 놓으시고 재단하는 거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팔은 저는 팔 안쪽으로 좀 깊숙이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이 인치를 저는 줄 거예요. 이 인치만 주고 팔도 특별하게 표시할 부분은 없어요. 패턴 설명해 드렸을 때 암홀 부분만 좀 신경 쓰시면 되고, 아니 다트 부분, 다트 부분 좀 신경 쓰셔서, 그리고 팔 끝에 재단하실 때 이제 팁이라고 하면 이제 팁인데요. 팔 이쪽 부분이 어떻게 되는, 시접 주는 부분이 어떻게 되는 부분이에요. 이게 위로 올라오는 부분이잖아요. 이렇게. 근데 팔은 내려올수록 좁아지잖아요. 그러면 얘가 위로 올라가면 얘는 꺾어지는 부분부터는 바깥으로 벌어져야 되겠죠. 그래야 얘가 접었을 때 팔이 맞아지겠죠. 이쪽과 이쪽. 계속 좁아지게 되면 위로 올라갔을 때 이 부분과 맞지 않아요. 팔이 내려와서 좁아지면서 얘가 꺾어지기 때문에 접히는 부분, 이 시접 주는 이 시작 부분에서부터는 살짝 밖으로 벌어져야 돼요. 이 원, 이 패턴이 좁아지는 그 각도만큼 이 시접 부분은 다시 살짝 벌어져야 얘가 이렇게 접어 올라갔을 때 패턴 이 옷과 위에 옷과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그거 신경 쓰셔서 재단하시고, 어느 부분이든 시접은 본인들이 어 저는 이제 여기도 이제 목선을 다 연결할 거기 때문에 제가 늘 쓰던 시접의 넓이가 있지만 좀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시접 부분은 끝에 가위밥을 저는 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 접히는 부분, 이쪽 접히는 부분 쪽도 센치를 이, 이, 아니, 인치로 이 인치를 줬지만 나중에 일정하게 자르기 위해서, 접기 위해서 가위밥을 좀 내주고, 앞쪽이라는 표시, 앞판 쪽이라는 표시 가위밥으로 해주시고, 말씀드렸듯이 이쪽에 다트, 다트 부분 표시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다트 꼭지점, 꼭지점 실뜨기로 표시해서 나중에 박을 때 헷갈리지 않게. 자, 팔은 이렇게 해서 재단 다 끝났어요.